여러분, 일주일 오오티디로 돌아왔습니다. 다들 한 주 잘 지내셨나요? 반짝반짝 글리터 플리츠 스커트 입었어요. 예쁘죠? 반짝반짝. 요거 안에 안감도 있어가지고 어, 비치지 않게 입을 수 있는 거라 되게 좋아하고 밴딩이에요. 브랜드 드래곤블루스 제품인데 요 어, 스커트에다가 안에는 얇은 스타킹 신고 신발은 토즈 로퍼예요. 화이트에 크록 패턴이 이렇게 있는 어, 드라이빙 슈즈 로퍼 요거 신었고 안에는 블랙 반팔 티셔츠 한 장 입었고요. 요거는 코스. 그다음에 겉에 블레이저는 제 교복템 더 프랭키샵 블레이저에다가 어, 스카프 크림 컬러 하나 했어요. 요거는 르스카프 제품. 가방은 펜디 크루아상 백인데 저 이 가방 굉장히 잘 들거든요. 제가 이거 마이테레사에서 샀었는데 마이테레사에 들어가 보니까 요게 블랙은 없고 맨날 노란색만 있더라고요. 가격도 얼마였더라? 가격이 이백만 원 이하였나? 좀 착했어요, 나름. 어, 그래서 제가 사가지고 엄청 잘 들고 있는 가방인데 어쨌든 제가 그 <laughs> 주소는 남겨놓을게요. 이렇게 입어서 아이고 어깨에다가 이렇게 어, 이렇게 해가지고 어, 오늘 룩을 완성했어요. 그레이 이 플리츠 스커트가 주인공이기 때문에 나머지는 그렇게까지 어, 뭔가 포인트 되는 거 없이 액세서리 까먹을 뻔. 중앙에 있는 반지는 안나루이사 반지고 요거는 저 그냥 길 가다가 가게에 들어가서 샀는데 이거 삼천구백 원 줬어요. <laughs> 완전 귀엽죠? 이렇게 저렴하고 귀여운 거 발견할 때 나 너무 기분 좋더라. 삼천구백 원. 약간 다 진주광이 있는 플라스틱 반지인데 너무 느낌 있어. 실버랑 하면. 그죠? 여기 블랙에 실버에. 그래서 요거하고 반대쪽 손에는 아이고 여기는 제가 맨날 끼는 애기 반지 요거 하나 하고. 그래서 요게 오늘의 룩이고 전 이제 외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여러분, 오늘의 오오티디입니다. 오늘은 기본 룩이죠. 데님의 화이트, 블루 데님의 화이트 룩인데 와이드 데님은 자라 제품이에요. 거기에 이게 사이즈가 제가 원래 입는 것보다 두 사이즈가 큰 제품이라 어, 벨트 브라운으로 하고 신발은 레오파드 슬링백 신발도 자라 제품이고요. 거기에다가 기본 화이트 반팔 티셔츠 입고 어, 크림 컬러 블레이저는 로우클래식 제품이에요. 요거 제가 어, 하울로도 갖고 왔었는데 하울 안 보신 분들 여기 위에 띄워드릴게요. 가방은 나띵리튼 제품인데 작년 요맘때쯤 샀나? 한 오월쯤 샀나? 그때 사서 제가 그때 여름에 뽕 빼고 또 올 봄에 열심히 열심히 들고 있는 컬러가 되게 매력이에요.
은근히 아무 옷이나 되게 잘 붙는 그런 컬러라 블레이저 컬러가 아주 옅은 상아색, 크림색 그런 컬러라서 이렇게 이너를 화이트로 입어주면 이렇게 tone on tone 느낌 나면서 은근한 톤 차이가 나서 이런 느낌이 참 저는 세련됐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깔끔하게 오늘은 데님을 매치했는데 봄 느낌 나죠? 깔끔하고. 전 이제 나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여러분, 오늘의 오오티디입니다. 오늘은 어, 이너는 all white, 거기에 가방이랑 어, 아우터는 베이지랑 브라운으로 약간 톤을 맞춘 코디인데 어, 예쁘죠? 봄에 하기 좋은 것 같아요. 사실 저는 숏트렌치에 대해서 좀 회의적이었는데 아니 작년부터 계속 예뻐 보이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제가 입은 거는 더페니 제품이고, 그다음에 안에는 그냥 화이트 티셔츠 한 장, 거기에 와이드 화이트 데님, 요거는 시아주 제품, 거기에 신발은 새틴 플랫 크림 컬러 신었고, 가방은 어 제가 몇 년째 들고 있는 제 데일리 케이트 오사백이에요. 그럼 베이지 컬러 아우터에는 all white로 이렇게 입어주는 거 참 괜찮은 것 같아요. 또 봄에 더 예뻐 보이는 것 같고. 그럼 저는 이제 나가볼게요. 여러분 안녕! 여러분, 오늘의 오오티디입니다. 오늘은 슬랙스 입어봤네요. 네이비 컬러 찰랑이는 와이드 슬랙스 입었는데 이게 제가 산지 좀 돼가지고 페미니크라는 어, 쇼핑몰에서 샀는데 사실 이게 제가 허리 수선을 한번 했어요. 너무 작아가지고 국내 제품 스몰은 왜 이렇게 작은지. 그래서 뒤에 밴딩 허리 수선해서 입고 있는 슬랙스인데 수선하니까 딱 좋더라고요. 거기에다가 어, 화이트 플랫이에요. 화이트가 아니라 아이보리? 요거는 살롱드주 제품이고, 거기에 어, 블랙 펜디 가방, 슬랙스가 찰랑이는 소재고 여기에 또 pointy한 플랫을 신어줬기 때문에 상의를 또 너무 세련된 옷으로 어, 입으면 밸런스가 좀 너무 too much라서 요럴 때는 딱 그냥 스웨셔츠, 그레이 요런 거 입어주면 예쁘거든요. 자, 보여드릴게요. 아우터 없으면 요런 룩이에요. 예쁘죠? 그레이에 네이비에 화이트, 이거 이 컬러 조합 정말 맨날 맨날 입기 좋은 너무 세련된 컬러 조합이고, 이 스웨트셔츠는 드래곤블루스 제품이에요. 요거 제가 하울 갖고 온 거 위에 띄워드릴게요. 어깨에 패드가 있어서 굉장히 좀 엣지 있게 어, 너무 흐물흐물하지 않게 입을 수 있는 스타일이라서 제가 찐찐찐찐 좋아하는 어, 스웨트셔츠고, 다시 아우터를 입었습니다. 아우터는 제가 너무나 좋아하는 더 프랭키샵의 블레이저 블랙 이렇게 입어서 오늘 데일리 룩을 완성했고, 액세서리는 딴 거 안 했고 <laughs> 제가 맨날 끼는 여기 새끼손가락에 반지 요거 하나만 했어요. 그럼 전 이제 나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여러분, 오늘의 오오티디입니다. 오늘은 조거 팬츠, 제가 너무나 애정하는 어, 올해 산 조거 팬츠인데 어, 오늘은 제가 그분이 오셨다. 생리가 오셨다. <laughs> 도저히 진짜 저는 생리 첫날부터 한 삼 일째까지는 데님 아예 못 입겠어요. 여기를 그걸 어떻게 감당해? <laughs> 밴딩 바지 무조건 밴딩. 그래서 오늘 어, 편안한 조거 팬츠 입어줬고, 그다음에 신발은 제가 또 너무나 좋아하는 어, 나이키 에어포스 원, 여기에다가 너무 좀, 어, comfy한 느낌을 좀 피하려고, 사실은 굉장히 편안하지만, 어, 여성스럽고 소녀한 느낌의, 어, 니트 top이에요. 예쁘죠? 어, 요거 하고 그다음에 겉에는 또 너무너무 comfy하면 안 되니까, 어, 그레이 컬러 블레이저 더 프랭키샵 요거 걸쳐주고, 하늘색의 이 그레이 컬러 조합은 진짜 말 못하. 그래서 이렇게 입고, 가방은 오늘 에코백 들었어요. 요거 진짜 예쁜데 <laughs> 이게 제가 파리 갔을 때 뭘 샀더니 쇼핑백 대신에다가 그 브랜드에서 이거에 담아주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판매처는 없습니다. <laughs> 있으면 좋을 텐데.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입었고, 아 너무 이쁘죠? 아, 진짜 오늘 편하게 몸이 아파서 막 급하게 입었는데 너무 이뻐. <laughs> 마음에 든다요. <laughs> 그럼 전 이제 나가볼게요, 여러분. 안녕!